사도 바울의 선교 여정을 보면 가는 곳마다 교회가 세워졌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특별히 아테네, 아덴에서는 참으로 열심히 복음을 전했지만 거기서 열매가 많지 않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고린도에 와서는 부흥도 되고 열매도 많고 나름대로 하나님이 사도 바울을 이루한 방법 중에 하나가 정말 예수를 전하면 믿는 거예요. 교회가 부흥하는 거예요. 목회자에 있어서 최고의 행복은 교회가 부흥하고 치유되고 회복되어질 때 목회자는 행복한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그것이 세 가지가 일어난다는 것은 성령이 지금 역사하고 있다는 증거이거든요. 사람의 힘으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아요. 치유와 회복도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가능하거든요. 그러한 역사가 이제 고린도 교회에 일어나서 사도 바울이 참 행복해했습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우리 고린도 교회 가운데 분쟁이 있었습니다. 이 문제들 가운데 바울의 마음을 가장 힘들게 했던 문제는 바로 그것입니다. 바울과 바울의 후계자인 지금 현재 담임 목사님이신 아볼로와의 그러한 연관된 파벌 문제. 그래서 자기 이름이 자꾸 등장하면서 교회가 분열이 되니까 바울이 무척 마음이 아픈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고린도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일을 볼 때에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은 성령에 속한 자라고 볼 수 없다라는 것이 사도 바울의 영적인 진단입니다. 그러면 고린도 교회 대다수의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 되었을까요? 바로 육신에 속한 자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신에 속한 자들은 생각하는 방식이나 생활하는 태도가 딱 구분이 돼요. 자기 중심적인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 그런 모습이거든요. 성령에 속한 사람은 반면에 일상생활에 있어서 아, 자기 생활을 하고 또 생각하고 또 마음에 품는 것들이 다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고 생활하는 모습이 바로 성령에 속한 자이다.
그렇다면 육신에 속한 자는 성령 세례를 받았어요. 성도의 신분을 얻고 난 이후에 자기 중심적으로 사는 사람을 말하는 것인데, 구원도 받았어요. 은혜도 받았어요. 근데 육신에 속한 자라는 것은 나중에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사르크스라는 이 헬라어 단어는 육신이라는 단어가 이 몸이 아니라 그랬어요. 타락한 본능이라고 그랬어요. 본능은 본능인데 그 본능이 타락을 했어요. 그러니까 타락한 본능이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지금 교회 안에 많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지금 육신에 속한 자다. 이제 제가 이제 세 가지 유형으로 이제 사람을 나눌 텐데, 이것을 잘 알게 되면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참으로 분별력을 갖는 데 좋습니다. 첫 번째는 육에 속한 자입니다. 육에. 육. 두 번째는 육신에 속한 자. 세 번째는 성령에 속한 자, 본문에서 얘기하는 신령한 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은 지구촌에 예수 믿던 안 믿던 이 세 가지 부류 안에 다 들어갑니다. 그렇다면 먼저 육에 속한 사람은 누구이냐? 헬라어로 푸슈키코스라는 단어인데, 이건 자연적인 인간, 세속적인 인간, 육적인 욕망에 예속되고 육체적인 본능을 목적으로 삼는 사람, 예수 믿지 않는 불신자가 다 육에 속한 사람입니다. 그 육신이 그의 주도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상적인 크리스찬의 모습이 있습니다. 사람은 영, 혼, 육으로 되어 있습니다. 영, 하나님이 흙을 빚으시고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으셨어요. 살아있는 영, 영을 불어넣으셔서 우리가 사람이 된 것입니다. 사람은 영이 있어요. 영. 예. 하나님의 영이 딱 불어넣으셔가지고 사람이 됐어요. 혼, 이거는 인격의 부분, 지정의, 정신이라고도 합니다. 예. 이 부분을 하나님이 또 우리에게 주신 거죠. 지적인 거. 모든 말씀을 여러분의 지성을 통과해야 나중에 이해를 하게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지정, 감정을 하나님이 터치해야 치유가 일어날 수 있고, 의, 의지입니다. 말씀대로 살아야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지. 순종하며 살아야지. 의지가 있어요. 의지가 강한 사람이 있고 약한 사람이 있어요. 예, 감정도 여러 가지 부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의 영, 혼, 육으로 되어 있어요. 또 어떤 학자는 영혼과 육으로 되어 있다. 깊이 들어가면 다 그 얘기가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영과 혼과 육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정상적인 크리스찬의 모습은 영이 주도를 해요. 영이 이끌어가는 거예요. 영은 성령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영이 주인이 되어집니다. 영이 통치를 하고 영이 지배를 하고, 그 다음에 영이 정신을 주관하고 그 정신이 또 몸을 주관하는 거예요.
하나님 주신 영이 정신의 부분, 인격의 부분을 주관하고 그 정신이 바로 우리 몸을 주관하는 거다. 요즘 왜 이렇게 내가 살이 찌지? 왜 이렇게 몸이 무겁지? 이 정신세계가 운동을 할까? 그래서 그래, 운동해야지 결심을 했어요. 근데 날씨가 나가보니까 추워. 아유 추워, 안 갈래. 의지가 약한 사람. 이놈의 추위는 뭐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그러면서 그냥 목도리 딱 두르고 딱 나가서 경안천 딱 그냥 운동장까지 걷다 오면 만 사천 보. 그래서 딱 갔다 와서 또 의지적으로 자기가 계속해서 이걸 해야겠다는 그 의지가 약한 사람은 매일 결심만 해. 그리고 그래서 못하는 거죠. 네, 성경 읽어야지 결심만 해. 기도해야지 결심만 해. 새벽 기도해야지 결심만 해. 의지가 약한 사람이 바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 그리고 또 영적인 문제도 있어요. 그 의지를 자꾸 컨트롤하는 이 악한 영들이 있거든요. 그것들을 내몰아야 되고 이겨야 되는데 못 이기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이 영, 혼, 육이 있는데 그 정신이 바로 그 몸을 주관해야 된다. 그래서 그 정신은 또 영이 또 주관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은 바로 모든 컨트롤 타워가 어디 있냐면 영이 주관을 해야 돼. 영. 그래서 영이 정신을 지배하고 우리의 인격을 지배하고 이 정신이 육체를 지배해야 정상적인 크리스찬의 모습이다. 근데 은혜를 많이 못 받으면 정신적인 활동 영역이 굉장히 강화되기 때문에 자기 주관이 강해. 자기 뜻대로 하려 그래. 자기 의지가 강해. 그리고 자기 정신세계와 살아왔던 것들을 비교해서 경험이 거기 정신세계에 축적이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자꾸 정신이 발달한 사람은 자기 의지가 강할 뿐더러 자기 주장도 강하고 때로는 부정적인 의미에서는 고집도 세고 아집도 있고 고집불통이 되는 그런 사람들도 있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되면 내 영이 새로워지면 내 정신세계를 보거든요. 영의 관점에서 내 지정의를 보거든요. 아, 내가 너무 고집이 셌구나. 내 주장이 너무 강했구나. 아, 내 감정이 너무너무 많이 상해 있구나. 야, 그걸 다 보이는 거예요, 그게. 그러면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치유를 받으면서 영, 혼, 육이, 육까지 다 건강해지는 거죠. 그게 바로 하나님 안에서, 말씀 안에서 치유와 회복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 그렇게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의 영이 어두움 가운데 있고 이성과 정신이 병들었다면 참으로 심각하지 않을 수밖에 없다. 여러분, 이성이 병들어 버리면 그 이성이 하나님을 부인하는 데 쓰여집니다. 그 이성이 병들면 거짓말하는 데 쓰여지고 또 그 영이 결국은 못된 짓을 하는 데 쓰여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런 인간을 가리켜서 육에 속한 사람이다. 예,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다 육에 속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신령한 일을 모릅니다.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고 설명을 들어도 모르고 보아도 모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니고데모가 예수님과 만났습니다. 니고데모, 너 거듭나야 돼. 다시 태어나야 돼. 그 거듭이라는 헬라어는 위로부터라는 것이요, 하나님으로부터 거듭나야 된다는 이야기인데, 내가 어머니 뱃속에 들어가서 다시 태어나야 됩니까? 라고 육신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영의 세계를 모르니까. 예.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간섭하심을 통해서 그 영혼이 깨어지는 역사가 있기 전에는 육에 속한 자, 하나님을 모르는 자는 전혀 영의 세계를 이해할 수가 없다라는. 교회에 왔다 갔다 한다고 해서 우리가 모든 것을 아는 것이 아닙니다. 육에 속한 사람이 깨어지는 그런 은혜가 있어야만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된다라는. 깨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깨어지는 만큼 쓰임받게 되는 거고, 깨어지는 만큼 영성이 깊어지는 거고, 깨어지는 만큼 봉사하게 돼 있고 믿음이 생기고, 깨어지는 만큼 헌신하게 되어 있습니다. 육신의 생각, 이거 모두 육신의 속한 사람은 다 세상에 자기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인색한 영이 나를 꽉 잡고 있습니다. 다 자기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이 새로워지면 다 하나님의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이 두 사람의 차이가 얼마나 크겠어요. 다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과 다 하나님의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의 차이가 얼마나 크겠냐 이거죠. 누구를 축복해 주시겠어요? 누구와 하나님이 동행하고 동역을 하겠어요? 다 하나님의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과 하나님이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육적인 사람은, 육의 사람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영적인 사람은 자세히 보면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이 부르시고 세우신 주의 종들을 존중합니다. 바로 이것이 영적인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영적인 사람들은 하나님의 일꾼도 아주 귀하게 여깁니다. 조그만 일을 하는 걸 봐도 아우, 귀하다, 얼마나 귀할까. 상가집을 가도 그 먼 거리도 그 먼 거리 마다하지 않고 와서 같이 동행하는 사람들, 주의 종이 보면 너무너무 행복하죠. 갔다 오면 돈을 줘, 차비를 줘, 교통비를 줘. 그 사줘봤자 뭐 휴게소에서 설렁탕 한 그릇 주는 건데 그렇게 피부에 먼 데를 하루 종일 갔다 옵니다. 그런데 가자 그러면 허리 아파, 어디 아파, 어디 아파, 막 그렇게 핑계가 많은지. 예. 물론 아프면 못 가지요. 그런데 사, 사지가 멀쩡한데도 못 가는 사람이에요.
마음을 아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꾼을 귀하게 여기는 사람이 영적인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영적인 사람들은 모든 일꾼을 차별 없이 모두 존경하고 섬기는 거죠. 평신도들 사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시기 질투가 아니라 존귀하게 귀하게 여기는 마음을 가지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 만약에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고린도 교회 교인들의 지도자를 섬겼다면 아마 분열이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바울을 좋아하는 사람이 아볼로도 좋아하고, 아볼로를 좋아하는 사람이 베드로 그 좋아하는 사람도 좋아하고, 예수파에 있는 사람들도 다 또 이쪽도 좋아하고. 왜? 오늘 본문에 보면 바울이 무엇이며 아볼로가 무엇이냐, 이들은 다 하나님을 믿게 한 사람들에 불과하다. 하나님의 사역자들이고 그 사역자들을 세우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왜 사람을 중심으로 해서 파당을 이루느냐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영적인 사람들은 하나님의 일꾼을 있는 그대로 존중하게 되는 거죠. 행여나 사역자에게 단점이 발견되더라도 단점보다는 장점을 보면서 격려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사람을 세우는 거죠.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자신과 다른 사람의 모든 사람의 모습들, 인격, 은사, 성격 다 다른 방법으로 일하는 사람들을 그들을 인정하고 수용하고 격려해 줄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린아이 특징은 언제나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한번 이 절을 보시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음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젖만 먹였다는 것은 그들의 영적 소화 능력이 약하다는 거예요. 다양한 영적 양식을 먹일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삼 절에 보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영적으로 미성숙한 증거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시기와 질투와 분쟁이 아직도 잔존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서 가르칠 때 주로 무엇을 가르쳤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을 중심으로 가르쳤습니다. 구원은 받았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단단한 음식으로 생각한 것은 뭐냐? 구약 성경 전체. 바울 서신서 열여섯 개, 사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거를 여러분 가르치진 않았어요. 바울이. 이걸 누가 가르쳤느냐? 다음 담임 목사님이신 아볼로가 성경에 능통한 자라고 얘기했어요. 잘 가르쳤어요. 바울도 더 잘 가르칠 수 있죠. 바울의 이 모든 은사는 다니면서 교회 세우는 게 그게 은사거든요. 그러니까 바울과 아볼로를 또 비교를 하는 거예요. 우리 담임 목사님은 너무 성경에 능통해. 바울은 매일 십자가만 얘기했는데 이분은 구약 성경 전체와 뭐 그냥 바울 서신 전체와 마태마가누가 요한 사복음서도 너무너무 잘 가르쳐. 근데 그쪽 사람이 몰리는 거죠. 그래서 제일 많이 모였던 그런 저기가 담임 목사님이신 아볼로, 그 다음에 바울이었었어요. 그 다음에 베드로. 이것도 저것도 싫다 그리스도파로 간 사람들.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게 알력이 이렇게 생기면서 또 가르치는 그 방식까지 비교를 하면서 그들이 갈라졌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이 지금도 성경 전체를 배울 수 있는 그런 수준이 되지 못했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스스로 어른이 된 것처럼 생각하던 고린도 교인들에게는 사실 충격적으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던 내용입니다. 자, 히브리서 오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에 보면 성도들이 영적으로 성장하지 못하면 선과 악을 분별하지 못한다. 그리고 하나님의 것을, 선한 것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는 가르침들을 제대로 소화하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한번 히브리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아멘. 그러면서 삼 절에 너희는 아직도 어디에 속한 자? 육신에 속한 자다. 바울은 오 년 전에 고린도 교회를 방문했었습니다. 그런데 오 년이 지난 이후에 흐른 그 지금에도 그들은 여전히 어린아이와 같은 상태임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시기와 분쟁이 있는 것을 보고 육신에 속한 자들이라고 진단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기가 내적인 악함이라면 분쟁은 그 내적인 악함이 외적으로 표현된 것입니다. 영분별할 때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시기가 있는 곳에는 반드시 분쟁이 있습니다. 어떤 공동체에 분쟁이 있다고 가정을 한다면 그것은 그 공동체의 구성원들 간에 시기심이 지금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분명히 거듭나기는 했는데, 구원받았는데 도저히 거듭난 자라고 보기가 어려워서 육신에 속한 자. 그래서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이런 사람들을 어린아이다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도 여러분 순, 그리고 여전도회, 남전도회, 장로회, 또 안수집사의, 권사회 다 이렇게 보시면서 이 시기심이 발동하면 분쟁이 일어나요.
이걸 활동하지 못하도록 오늘 이 시기심을 다 예수의 이름으로 빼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빼내려고 하지 마세요. 십자가를 묵상하고 감사하고 그 은혜가 내게 깊이 밀려오면 이 시기와 질투는 싹 썰물처럼 빠져나가게 돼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항상 시기와 분쟁의 뿌리는 나 자신입니다. 자기 자랑이고요. 자, 그래서 우리는 자기를 부인하고 겸손해지면 시기와 분쟁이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자기 자랑을 버려야 됩니다. 누구 밑에서 세례를 받았느냐? 고린도 교회가 바울이냐, 아볼로냐, 그리스도냐, 아니면 베드로냐. 세례받은 사람을 중심으로 또 줄을 서게 되는 거예요. 이게 문제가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도 아볼로도 다 사역자입니다. 문제는 이 사역자들을 누가 쓰시고 있습니까? 예수님이 쓰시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아볼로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보시고 바울을 통해서도 그리스도를 보아야 하는데 그들은 그렇게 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육 육신에 속한 사람은 늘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 고린도 교회의 분쟁은 설립자와 후임자 간의 이런 갈등이었었는데, 여러분 아까도 말씀을 드렸어요. 아볼로가 후임으로 와서 탁월하게 사역을 잘했어요. 목회를 잘했어요. 그래서 일어난 거예요. 설립자 바울을 좋아하는 그런 세력이 있어요. 교회를 개척하고 그 다음에 또 그 중심으로 신앙생활했던 오래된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이 결국은 하나가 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봐요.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은 떠났어요. 떠난 이후에도 좋아하는 세력이 잔존해서 싸움을 일으킨 걸 볼 때 정말 우리가 예수 중심의 신앙생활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알 수 있고, 비단 제가 말씀을 드린 건 담임 목사냐 원로 목사가 문제가 아니라 우리 부목사도 마찬가지고 전사님도 마찬가지고 누구를 만나던 예수님을 잘 믿게 하고, 그리고 예수님을 잘 따르게 하고 주님의 제자 되게 만들어서 주님을 잘 따르게 하면 하늘에 상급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열심히 해서 저 사람한테 가면 더 잘할 텐데 내가 꽉 쥐고 있어가지고 결국 영적으로 성장도 못하게 만들고 결국 폐인을 만드는 그런 사람들이 한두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 사람을 좋아하지 말고 그 사람을 주신 하나님께 초점을 맞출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이 어린아이 같은 미성숙한 이 성도들의 모습이 드러나면서 교회가 어지러워지고 혼란에 빠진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꼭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이 무엇을 원했어요? 예수 안에서 하나 되기를 원했잖아요. 아볼로가 뭘 원했어요? 이미 목회에서 이 교회를 개척한 그 사람을 존경하고, 그리고 그 사람이 이제까지 뿌려놓은 것들을 존중하고, 그리고 이제 새로운 목사님과 하나가 되어져서 교회 일을 잘 이루어가는 거죠.
교회는 리더십이 충돌이 일어났을 때 반드시 담임 목사 중심으로 가야 돼요. 아무리 은퇴하신 목사님이 좋고 훌륭하고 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이 생각을 잘못 가지면 큰일 나요. 영이 죽는 거예요. 평생 삐그덕 삐그덕 하다가 죽는 거예요. 모든 리더십은 담임 목사님에게 주는 거예요. 그 사람이 잘났던 못났던 그 사람을 중심으로 목회가 이루어져야 한국교회는 저는 새로워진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 말씀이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딱 은퇴했으면 깨끗하게 후계자를 밀어줘야 돼요. 후계자가 실수하고 또 성도들에게 힘들어하면 오히려 원로가 됐던 명예가 됐던 그 목사님이 성도들을 설득해서 어 김장로 그거 무슨 말이야? 담임 목사 중심으로 해. 이전 건 다 끝난 거야. 이제는 담임 목사 중심으로 목회를 해야지. 탁 세워주는 거지. 누가 존중을 받겠어요? 그렇게 하는 사람이 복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어떻게 해서라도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져야 되고 어떠한 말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의 교회가 은혜 가운데 평안하게 성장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지혜가 있으셔야 돼요. 내가 이 사람 좋아하니까 나는 이 편이고 나는 이 사람 좋아하니까 이 편. 그게 아니에요. 담임 목사 중심으로 목회는 이루어져야 혼돈이 없이 잡음이 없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꼭 기억해야 되는 거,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절대 잊어서는 아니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교회는 여러 목사님이 바뀌고 강대상에서 설교하시는 목사님이 바뀌어도 하나님의 사역, 성령의 사역은 한순간도 중단되는 것이 없이 계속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 성령님은 한번 시작하면 단 한순간도 중단됨이 없이 우리의 영혼을 변화시키는 사역을 중단 없이 이루어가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맡은 사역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안내하는 대로 성실하게 주님만 바라보며 사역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 평신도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인생길을 걸어가면서 사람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으로 신앙생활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신령한 자는 교회를 사랑하고 소중하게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교회와 성전을 파괴하고 어지럽히고 혼란스럽게 하여서 마귀에게 틈을 주어 이 교회가 무너지게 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멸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십칠 절을 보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아멘. 보세요. 사울이 다메섹으로 갔어요. 예수 믿는 자를 다 잡아 죽이기 위해서. 근데 가다가 예수 만났어요.
누구십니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사울은 교회를 핍박했는데 자신을 핍박한다고 말씀하신 것을 보면 예수님은 당신과 교회를 동일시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므로 교회를 욕하거나 무시하면 절대 아니 됩니다. 교회의 명예를 자신의 명예처럼 생각해야 되고 교회에 대한 비판이 주님에 대한 비난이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영적인 사람은 교회의 수치를 자기의 수치로 여기면서 교회를 잘 건강하게 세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를 어지럽히는 사람, 교회를 파괴하는 사람, 이건 하나님이 여러분 정말 꾸중하는 정도가 아니라 멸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어르신들이 그랬잖아. 주의 종 마음 아프게 하지 말아라. 교회를 시끄럽게 하지 말아라. 큰일 난다. 그 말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말씀의 근거에서. 사도 바울이 말한 것을 보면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알 수가 있어요. 자나깨나 우리 하나님은 교회에 관심이 있습니다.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세워져 가고 복음을 전하여 구원을 하고 아픔과 고통이 있는 자들이 와서 치유받고 회복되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신다라는 사실이에요. 부디 사랑하는 여러분, 육신에 속한 사람을 넘어서 신령한 사람, 성령에 속한 사람이 되어서 평생토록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그래서 주님이 오시는 심판날에 많은 상급을 받아 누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